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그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천명패에 관한 제가 알고 있는 내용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천명패는 이십구 다시 사십오 챕터 클리어와 각성 영웅 한 명 이상 보유 시 신탁의 사원에서 천명 운세를 통해 별의 표적을 소모하여 얻을 수 있으며, 착용 시 기본적으로 스탯을 올려주고 전용 천명패 착용 시에는 추가 속성 부여와 세 장, 여섯 장, 아홉 장을 만들 때마다 천명패 스킬이 활성화됩니다. 앞서 말한 전용 천명패와 속성 스킬 활성을 앨리스를 통해 보자면 천명패의 색상은 브론즈, 실버, 골드로 나뉘어지는데 당연히 스탯면에서 골드가 가장 좋고 골드 색상이 전용 천명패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용 천명패는 말 그대로 천명패 오른쪽 상단에 전용 영웅이 나와 있고 전용 영웅에게 착용하게 되면 추가로 속성을 얻게 됩니다. 천명패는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눠지며 각 세 장씩 있는데 위에 세 장 과거 속성은 흡혈, 중간에 세 장 현재 속성은 크리티컬 확률, 맨 아래 세 장 미래의 속성은 회피로 추가 속성을 얻게 됩니다. 천명패 스킬은 꼭 과거, 현재, 미래 각 세 장을 모아야 열리는 게 아니라 중복 없이 숫자에 따라서 세 장, 여섯 장, 아홉 장을 모으게 되면 활성화됩니다. 천명 운세를 통해 구십 번 뽑을 때마다 영웅을 선택해서 해당 영웅의 전용 천명패를 뽑을 수 있는 지정 영웅 전용 천명패를 얻을 수 있는데, 선택권을 통해 얻은 이 전용 천명패를 뽑기로 중복으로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선택권은 바로 사용하지 마시고 최대한 모아 두셨다가 원하는 영웅 천명패가 여섯 장에서 혹은 일곱 장 정도 모였을 경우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택권은 과거, 현재, 미래 순으로 내가 없는 전용 천명패를 준다고 합니다. 혹 선택권에서 중복으로 천명패를 얻었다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대다수가 없는 천명패를 준다는 말이 더 많았기 때문에 중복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낮은 확률인 것 같으니 어, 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선택권이 모이지 않았는데 여섯 장, 일곱 장 모았다 하시면 뽑기를 통해 얻는 천명패를 얻을 확률보다 중복으로 얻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섯 장에서 일곱 장 모은 영웅은 wishlist에서 빼고 다른 영웅을 넣고 뽑다가 선택권을 받으면 그때 여섯 장, 일곱 장 모은 영웅 전용 천명패를 지정해서 획득하는 방법으로 아홉 장을 채우시면 되겠습니다. wishlist에는 메인 덱과 조커픽으로 자주 사용하는 영웅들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율 좋은 영웅 리스트 이런 정보는 없어서 단정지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천명패 우선순위는 역시 메인 딜러입니다. 원소의 발리어, 오로라, 그 후에는 발레리, 칼리, 고르드, 에스테스 같은 경우 전용 천명패가 세 장씩만 맞춰줘도 꽤 좋기 때문에 안젤라를 넣어서 사용하신다면 발리어, 오로라, 안젤라, 그 후에 덱에서 자주 사용하는 영웅으로 맞춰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기술에서는 당연히 안젤라, 보스전을 위해서 캐리 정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술에서도 역시 메인 딜러 아이리텔, 클린트입니다. 이 중에서 클린트도 좋지만 클린트는 여섯 장만으로도 꽤 좋기 때문에 먼저 아이리텔 구 장으로 버프 영구 지속과 폭격 스킬 회전율을 높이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 후에 나나 천명패 아홉 장으로 사망 직전에 체력 회복으로 궁을 쓰지 못하고 죽는 일을 줄여주고, 완완은 세 장만으로도 사망 직전 호랑이 태세로 충분하다 생각되어 아카이를 먼저 맞춰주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빛과 암흑은 주로 섞어 사용하기 때문에 같이 말씀드리자면 오데트와 라일리아 둘 다 좋습니다. 그래도 둘 중 하나를 꼽자면 개인적으로 라일리아가 에너지 회복과 아홉 장 맞추면 적이 수면에 빠질 때마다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상승되며 열 스택까지 중첩 가능하기 때문에 라일리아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어, 개인적인 생각이고 오데트를 아홉 장 먼저 맞춰주시더라도 라일라 세 장은 무조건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빛 기반이라면 오데트, 라일리아, 안젤라 이후에 실바나, 우라노스, 기네비어, 카구라 등 자주 사용하는 영웅 먼저 맞춰나가면 될 것 같고, 암흑 기반이라면 오데트, 라일리아, 안젤라 이후에 셀레나, 앨리스, 백사나, 아르고스 등 마찬가지로 자주 사용하는 영웅 먼저 맞춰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이 다 맞다는 건 아닙니다. 참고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